둘 다 화공이지.
예.
뭐 할 얘기가 별로 없겠다. 화공도 참 재밌는 전공인 것 같아.
재미없는데요.
왜 카메라 앞에서만 그렇게 해요?
막 카메라 끄면 막 화공 쓰레기다 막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.
아, 내가 언제?
화공은 뭐 미래가 없다.
<laughs> 어, 나 내가 언제? 아니, 나도 원래 화공 갈 생각이었다. 그랬다가 화공계를 듣고 이제 요거를 더 해야 된다고 하면서 바로 급선해.
근데 왜? 후회는 안 하신다면서요.
응.
왜냐면 화공이 쓰레기라 필요가 없다면서.
그런 적은 없고. <laughs> 음.
음, 마이크 앞이라고 지금 모르는 척 하시네.
이미지 유지해야지. <laughs> 신소재 오지.
음. 신소재요? 사실 고민했어요. 류 교수님이 너무 좋아서.
그러니까 왜 어쩌다가.
고등학교 때 바이오가 아무래도 그거였어서 그래도 얼 때 해보고 싶었던 거 해보는 게 낫지 않나?
음. 음.
이러면서.
신소재도 바이오 할 수 있는데.
아무도 나에게 그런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어.
커리큘럼은 타기 힘들긴 하지만 못할 건 아니지.
그러니까요.
파랑이, 파랑이 찍어요, 파랑이.
파랑이 동물 유튜버.
아마 하나 정도는 파랑이 찍지 않을까?
하나요?
분노.
그게 주된 걸로 하시.
지금 아직 생각해 놓은 영상 자체가 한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.
다섯 개나 있어요? 나였으면 하나만 생각해놓고 바로 Let's get it 하고 영상 찍자마자 바로 폐기. 그러면 끝! 그 뒤로 진 적이 없어.
파랑이 또 새벽에 막, 막, 와 이래요?
아, 인간이랑 생활 패턴이 똑같은 것 같아.
네? <laughs>
근데 우리가 깨어있을 때 더 자고, 우리가 잘 때는 같이 자.
뭐야.
규칙적이네.
어. 아주 착한 친구야.
그냥 자는 거잖아.
걔는 원래 오래 자잖아. 다음 생엔 고양이로 태어나서 잘 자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쁘지 않아.
인정.
중성화만 버티면 돼. <laughs> 오.
중성화는 저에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. 내 땅콩은 그렇게 나에게 있어서 중요한 삶의 일부분이 아니야.
모,
디카를 사서? 모래알이었나? 동아리 가입을 하는 거야. 그때.
모래알?
음.
모래알은 뭐야?
사진 찍는데.
사진 동아리.
대박바바락이랑 같이 뭐 저번에 하지 않았나?
맞아요. 바로 Let's get it지.
헌혈, 헌혈.
하질 못해.
왜요?
하지 말래.
유럽?
영국 갔다 와서?
그 바늘에 대한 무식이 있다고 거기서 입밴 당했어.
어?
뭐야? 그럼 주사도 못 맞아요?
잘 맞아.
뭐야?
나 뭔지 모르겠어.
스테인리스 알레르기?
<laughs> 그래서 주사도 안 되지 않았을까?
그러네요.
일단 밥 먹는 것부터 문제잖아.
그러니까 밥도 안 되고.
<laughs>
<laughs> 그러네.
평생 헌혈을 못하게 생겼다.
한번 해봐요.
어? 아니, 안 해주는데 어떻게 혼자 피 뽑아?
어, 하러 간, 하러 갔는데 입밴 당한 거라니까.
잘 어떻게 좀.
<laughs> 속여. <laughs> 아, 괜찮습니다 하면서 이제 <laughs> 끝나고 실신해버리고 이제. <laughs>
피를 헌혈 목적으로 뽑은 건 아닌데 잘못 뽑았다가 지금 멍이 이따 마시면서거든요? 너무 아프네요.
급선해. 원래 나는 사람들이랑 떠드는 거 찍으려 했었어.
이거 그냥 카페 앉아서 옆에 테이블 대용 훔쳐듣는 것 같잖아요.
<laughs> 아, 근데 약간 원래 이런 걸 해보고 싶었어. 사람들이랑 맨날 나는 사람들 만나면은 오랜 시간 잡담을, 잡담을 떨기 때문에
응. 아,
음.
이런 걸 한번 어, 찍어서 약간 조리 있게 편집을 해서 요리조리 <laughs>
기록으로?
<laughs>
해서 올려버리는 그거를 완전히 결심한 게 을지로에서 사람들이랑 떠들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떠든 그게 그 자체가 그래서 좀 아까웠어.
아, 음,
<laughs> 처음부터 찍을 걸 하면서
음. <laughs> 한 다섯 시간 찍고 거기서 클립 한 세네 개 주워요.
한 달치 업로드분을 얻어서 갈 수 있잖아.
그렇죠.
한 번 만났을 때.
네, 일주일에 하나씩. <laughs>
어.
왜 항상 옷이 똑같나요?
<laughs> 어.
<laughs>
한 삼십 초, 이십 초 되는 짜잘한 대화 쇼츠로.
음. 약간 좀 자극적인 거, 뭐 약간 연애 관련된 거 이제.
<gasps> 맞아. 막 이제 힘들어요. 전 쓰레기예요.
어.
이런 거 이렇게 점프해서 대학 후배가 자기가 쓰레기라는데 점점점 이러고.
<laughs> 어, 약간 그 앞부분에 그 약간 예고편처럼 요즘 유튜브 운영 방식이 그렇지 뭐.
선배 빨리 심각한 표정 지어요. 썸네일.
내가 표정 연기를 잘 못해. 표정을 잘 못 써.
여, 여기다가 제목?
약간 썸네일 각을 만들어 볼까?
여, 여기 제목이랑 이제 부제목. 네, 이러고 있어야겠다.
이거 약간 다큐 같잖아.
<laughs>
<laughs> 희극인 누구 이러면.
<laughs> 인터뷰를 해봤다.
<laughs> 어.
그래서 사실 약간 커지면은, 채널이 커지면은 교수님 인터뷰도 해보고 싶어.
어우.
와우. 누가 봐요?
누군가 궁금할 수도 있지.
그 대학 입시하느라 검색한 애들이 링크 타고 들어와서 봄.
어. 근데 홍대라서 잘 모르겠긴 한데.
아, 아.
연대 고대면은 무조건 달려왔을 거야, 서울대가. 근데 요새 또 반도체 쪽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도 있고.
네, 어차피 궁금한 데는 다 찾아봐요.
맞긴 해. 어차피 인터넷에 찾으면은 글로 다 나오긴 하지.
선배 것도 계속 서치 되잖아요.
그 동기 누나 중에 수업 시간에 이거 뭐지 하고 네이버에 들어가서 검색했는데 내게 나왔다고 <laughs> 신기해하는 사람도 있고. 많이 썼지. 급선해. 고양이들도 그 꼬리 쪽에 약간 간지럽히면은 막 울렁울렁거리잖아. <laughs> 그랑 똑같은데. 재밌어 그거.
비슷해요.
이렇게 하면은 파랑이도 울렁울렁울렁 거려가지고.
<laughs> 나중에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주세요.
<laughs> 어, 어, 그렇게.
<laughs>
<laughs> 어이, 무서워라.
왜요?
진짜 봐야 돼. 영접을 해야 돼. 이렇게 떠서 온다.
오늘 집 가는 길 따라가.
<laughs> 아직 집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개강하고 좀 비지 않을까?
아, 그래요? 아, 선배만 집에 계시긴 하겠다. 아, 근데 학교 맨날 나오실 거라면서요.
어. 나와서 데려, 데리고 가면 되지.
고, 아, 고양이를 데리고 나온
고양이, 아니, 고양이래.
어.
줄.
하랑이 밖에 나가본 적 있어요?
어. 나온 적은 있는데 병원도 그렇고 엄마가 가끔씩 약간
병원?
산책?
잠깐 나가보자 하면서 <laughs> 데리고 나가는데
<laughs>
안 좋아할 것 같은데.
매우 안 좋아해서 어, 산책하는 편은 아니야.
엄청 싫어하는. 아,
다행인 점이지.
산책량이 쉽지 않은데?
음. 근데 약간 지금은 좀 날이 추워져가지고 안 그러는데 날이 좀 풀리거나 좀 따뜻할 때쯤에는 그 현관문 열리면은 <laughs> 밖으로 뛰쳐나가가지고 그 비상계단 통해가지고 왔다 갔다 한 다음에 들어오면 다행이고 우리가 쫓아, 쫓아가야 돼.
음. 헉! 아, 다시 들어와요? 길 잃. 어.
그래가지고 윗집, 위층이나 아래층 중에서 우리랑 같은 쪽에 있는 그 문 앞에 가 있는다든지
음.
아.
방향은 안, 안 와가지고
똥바보.
아.
층이 달라진 걸 몰라.
<laughs>
똑같이 생겼으니까.
어.
숫자도 못 읽을 거 아니에요.
어.
가르쳐 봐요.
<laughs>
가르쳐주면 안 돼요?
아, 이게 일이야. <laughs>
그러기에는 약간 얘가 아는데 안 따라하는 것 같아서 요 숫자 말고 그 약간 개인기 같은 거 있잖아. 앉아,
아,
음.
불러 이런 거.
아, 그 오래 같이 살면은 막 문 여는 법도 알고 다 안 되잖아요.
아, 문 여는 거는 뭐 문 고리를 직접적으로 만지진 않는데 약간 덜 닫혀 있다 싶으면은 어, 안에 있으면은 발톱으로 이렇게 문을 이렇게 잘 긁어가지고 문을 열어.
아, 그래요? 팡 해갖고 들어요? 어! 어!
어.
그래서 잘 닫아야 돼.
그,
닫으면 또 야옹야옹 하면서 열어달라고.
어, 시끄러워.
아.
<laughs> 귀 아파.
유튜브 보면 막 점프 뛰어서 <laughs> 덜컹하고 열고 들어오던데.
그 정도까지 하면은 진짜 레전드인 고양인데 적극적으로 막 문을 잡고 막 내리고 이러진 않는 거야.
너무 귀엽겠다. 그 홈캠 있는 집들이 그 방문 닫고 나갔더니 강아지가 불 끄고 선풍기 틀고 낮잠 자던데? 이불 덮고.
그 정도면은 그냥 인간을 모방한 거 아닐까?
배운다고 하더라고요, 애들이.
그치. 약간도 몇 가지를 배우고 있는 것 같기는 해. 요새는 잘 안 그러는데 내가 바닥에 누웠을 때 좀 특이하게 누워있는 자세가 있었는데 그걸 따라한 적이 있었더라고. <laughs>
Copycat 왜 사진 안 찍었어요?
음, 그때, 그때가 언제인지도 기억이 안 나.
이런 정수기에서 물 따라 먹는 애도 있다고 들었는데.
어.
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냉장고에 막 올라가요.
냉장고 위로 올라가지.
헉, 와.
그게 높은데 그냥 알아서 냅다 떨어지더라고.
아휴, 다리 부러지면 어떡해.
네, 그,
관, 관절 나가는 거 아니에요?
그래가지고 고양이들이 막 엄청 뛰어다니는 애들이 노, 노령묘가 됐을 때 관절이 안 좋아지는 게 그것 때문이었어.
아.
맨날 우다다 뛰어다니면서 관절을 썼으니까.
캣타워 있어요?
있는데 잘 안 써. 요새 그냥 맨날 안방 바닥에 누워있어.
<laughs> 따뜻한가 보다.
어, 보일러가 거기는 항상 틀어져 있고.
음. 선배 막 노트북으로 작업하면 위에 올라와요?
그런 적이 있어가지고 얘가 시프트도 쓸 줄 알아서
심심하니까.
우와!
<laughs> 얘가 쳐놓은 거 보면은 갑자기 그 쌍자음이 있고 막 그래.
응? 우와! 아, 누르고 누른 거임?
어. 근데 요새 내 노트북 거치대다가 놔둬놔가지고 요새는 안 그러고 하나이도 울렁울렁울렁 거려가지고.
아. <laughs>
<laughs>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그래서 새내기들 어떤지 물어보려 했는데 새내기 맞은 두 사람이 사라졌네.
저도 새내기 한번 봤어요. 스시정부 때.
나도 수시정보 때 보긴 봤어. 한 십 초 봤나?
뭐야?
아니, 그때 자리가 좀 애매했어가지고 이, 삼이 일곱 명이 있었는데 이사가 한 열 명이 안 됐고 <laughs> 이 호도 일곱 명 정도밖에 안 돼서 이 호가 너무 조그맣어.
<gasps>
노라바라를 이, 삼이 가기에는 너무 그렇지. <laughs> 낄 때 끼고 너무 이 호가 조그마서 그냥 일곱 명.
몇 명 왔어요? 간이 크네. 아니, 뭐야. 간, 간이 큰 게 아니라 배가 불렀네.
어, 배가 불렀어.
한국어 능력도 상실해버릴 것 같아. 애들 되게 긴장했겠네요. 선배 있어서.
아니 뭐
기강 잡으셨을 거 아니에요. 애들 엎드려 뻗쳐 안 시키셨어요, 오늘?
어, 어, 할래 지금? <laughs>
이사 집합. <laughs> 네 시에요, 이제.
다섯 시에 그거 한 거야.
아, 십오 분까지 놀아, 어디였지? 뭐, 오케이 포차? 이거 보던데? 토익 성적이 나왔거든요.
어?
제가 생각하던 것만큼 최악은 아니었어요.
최근에? 왜 갑자기 왔어?
그냥, 그냥 얼마나 나오나 궁금해서.
영어 잘하는 역시. 어, 고인물.
잘하진 않고요.
유학파.
전 반만 넘었으면 됐다고 <laughs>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.
<laughs> 어, 반은 넘겼니?
아니, 넘겼죠.
어, 지금 뭐 잘 나왔다 했으니까 반은 넘겼지.
잘 나왔다고 한 적 없어요.
음, 그럼 한, 한 팔백 점 정도?
그냥 생각보다
구백 점.
응?
구백구십.
네.
음.
네, 그 정도 나왔고요. 네, 이제 저는 바로 졸업이 가능합니다.
음.
토익 점수로.
아, 좋은데?
감사합니다. 그건 아니고 공부를 좀 하긴 해야 되겠더라고요. 다 까먹어서.
영어를 까먹었다고?
영어 안 쓰잖아요, 저는. 네, 영어 써봐야 집에서 언니랑 이거 스파이시 이지랄밖에 안- <laughs> 언니가 자꾸 영어를 말고 한, 한국어랑 콩글리시랑 계속 막 섞어서 하고 언니 맨날 You always do like that 이지랄하고 어쩌라고 이러고.
어. <laughs> 영어 잘하면 좋지. 살기 편해져.
외국으로 나가고 싶은 생각이 없기 때문에. 물론 국내에서도 영어를 써야겠지만
음, 한국 안에서도 영어 잘하면은, 나도 영어로 지금 <laughs> 외국인들 만나고 있잖아.
영어 자막 띄워주시면 안 돼요?
영어 자막 생각하고 있기는 해. 아, 왜냐면은 내가 그 문화교류 하는 인턴들한테도 유튜브 할 생각 있다 해가지고 나중에 영상 올리고 채널명 알려달라 해가지고 그러면은 영어 자막을 달아야 되잖아, 내가.
네. 네. 그쵸.
그래서 영어 자막도 고려는 하고 있다. 어차피 할 수 있으니까.
제가 왔습니다.
그게 효과가 있대요. 소화되는 방향으로 돌리면.
음, 반, 반대로 돌면 어떡해, 그러면.
반식이었나?
<laughs> 오히려 안 되는 거야.
<laughs> 네.
<laughs> 음, 그것도 해결이긴 하네.
그렇죠.
어.
편해지긴 했죠? 뭐 아래로 나가든 위로 나가든.
아무튼. <laughs>